Hello everyone. 시온쌤이에요. 남부도 돌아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영도다리 난간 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자갈치 아지매. 아, 그 봉짜 김용빈. 아, 매직 유랑타 트롯 체전에서 오유진이 역시 케이비에스인데 자갈치 아지매를 부르는 자갈치 아지매를 내가 좋아하는 노래잖아요. 어, 너무 뭐 여러 가지 상황이 그 시기하지만 우리 우리도 그렇다고 해서 그 시기 할 수 없잖아요. 음, 웃고 넘어가야지. 아유, 골치가 너무 아파요. <laughs> 머리가 너무 아프긴 한데 나 시원심이야. 요 저 글로벌 멘토요. 그냥 멘토 삼고 만남이 다 멘토라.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을 위한 멘토, 여러분은 우리를 나를 위한 멘토. 음, 인생살이가 그렇게 돌아가네. 아유, 나 저런 어려운 노래는 못 따래. 남부도 돌고 돌아 국제시장 돌고 돌아 소리내어 울었네 소리내어 불렀네 당신을 찾아 헤맸네. 반짝반짝 반짝이는 항구의 작은 별들아 우리 엄마 계신 곳까지 나를 나를 데려가다오.
영도다리 난간위에서 남포동 뒷골목에서 자갈치 아지매가 목 놓아 부르는 이름 엄마 엄마 엄마를 찾는 자갈치 아지매. 아우, 우리 엄니가 옛날에 음, 생선 장사를 좀 했었어요. 우리 다 시골 출신, 컨트리콘 출신인데 너무나 컨트리한 그런, 정말 우리 어릴 때는 불도 없었다니까. 불도 없고 수도, 수도, 수도가 아니고 그냥 우물이 있는 우물, 동네 우물 하나. 물, 물 기르러 가면 다 동이 들고 엄마 따라가야 되고. 하여튼 그런데 그만큼 밤하늘의 별은 아주 그냥 아주 그냥 호주 저 어디 뉴질랜드 뭐 저리 가라야지 오로라 뭐 아유, 문제도 아니었어요. 은하수 이런 거 다 있었지. 근데 참 지금 생각하면 그때 그 시절이 너무나 그립고 아름답고 지나고 보니 지나고 보니 다 그때도 누가 또 막 저 그런 뭐라 그래 미꾸리 한, 미꾸라지 한 마리가 있었어. 우리를 아주 슬픔으로 몰아넣는 그런 저 청와대도 문제 없던 그런 시절이었죠. 아주 그냥 박근혜 대통령 멋있게 이쁘게 하고 그냥 그러고 아주 그냥 그 모습이 눈에 선한데, 아유 지금 생각하면 너무 골치 아프고 가슴 아프지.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현실인 게. 뭔 얘기하다 또 삼천 퍼센트 잘 빠지나. <laughs> 고마워요.